다윗과요나단이 읽어주는 QT 황해남의 Coffee Break. 공동체의 사랑, 공의. 왕은 공의로 나라를 견고케 하나 뇌물을 억지로 내게 하는 자는 나라를 멸망시키느니라. 잠언 이십구 장 사 절 말씀입니다. 백을 쓴다는 말은 영어로 하면 pull strings, 줄을 당긴다입니다. 나의 힘이 부족할 때 누군가의 힘을 빌려서 일을 해결하는 것입니다. 호가 호위, 여우가 호랑이 힘을 빌려서 힘을 과시한다는 말과 같은 의미입니다. 문제는 여기서 물질이 오가는 것입니다. 그것을 뇌물이라고 합니다. 돈의 힘을 빌려서 일을 해결하는 것입니다. 뇌물의 문제는 돈으로 해결하는 것과 또 한 가지는 그렇게 해서 누군가에겐 피해를 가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공정이 상실되는 것입니다. 뇌물의 반대말은 선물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공의입니다. 뇌물은 공의를 거스릅니다. 그리고 그것은 또 다른 사람에겐 상처와 분노를 남기며 더 나아가서 공동체를 어지럽힙니다. 뇌물은 중독성이 있습니다. 한 번 받으면 길이 납니다. 또한 그것을 바치는 사람은 항상 그렇게 해서 일을 해결하고자 합니다. 자기 실력을 키우려고 하지 않습니다. 한 번 뇌물은 영원한 뇌물이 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습관이란 길로 이어짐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는 마침내는 그 본전을 되찾으려 합니다. 일이 바르게 될 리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뇌물은 나라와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공동체적 범죄입니다. 그래서 이는 더욱 커다란 죄인 것입니다. 라인홀드 니버는 공동체의 사랑은 정의라고 했습니다. 얼마나 지혜로운 지적인지요. 그렇습니다. 나라의 공의를 지키는 것이 나라 사랑입니다. 공의 없는 사랑은 없습니다. 가끔씩 이런 말을 봅니다. 목회자는 정치에 개입하지 말아야 한다. 정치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곧 백성이 사는 것입니다. 공의로운 세상은 또 하나의 미션입니다. 존 스토트 목사는 목회자의 다섯 가지 사명 가운데 하나가 곧 정의로운 사회 만들기라고 했습니다. 좌로나 우로 치우치지 않고 사실에 근거한 방법까지 선함으로 공동체가 망하지 않게 하는 길은 공의를 지키는 것입니다. 뇌물 없는 세상을 향해 뇌물로 인하여 선물이 겁나는 오늘입니다.
뇌물은 부당한 이득을 위해 있습니다. 그러나 선물은 감사가 동기입니다. 뇌물보다 선물이 많은 세상을 꿈꿔봅니다.